내 이름은 츠키유키 유키야. 한때 호스트로 일했지만 술보다 음료수가 더 좋아서 음료회사로 이직한 26살 회사원이다. 그런 난 퇴근 시간 이후 우리 둘밖에 없는 직장에서 마음속에 품고 있던 생각을 입 밖으로 꺼냈다. 난 효우카 네가 좋아. 다른 그 누구보다도 행복하게 해줄 테니까 나랑 사귀어줘.
츠키유키.
내가 고백한 여자의 이름은 효우자키 효우카. 나의 직장 상사이자 28살인 시크한 미인인데 엄청난 히트를 친 탄산음료 환타지를 만들어낸 대단한 능력자다. 그녀는 잠시 고민하는 듯 하더니 대답했다.
상사 이름을 친구 부르듯이 부르는 것도 모자라서 반말이라니? 배짱이 두둑한데? 내가 너를 그렇게 키웠니?
죄송해요. 이런 예전에 호스트로 일했을 때의 버릇이 그대로 나와버렸네. 그녀는 예의범절에 있어서 엄격한데 그런 부분도 매력적이다.
왜 하필 나를 좋아하는 건데?
예쁘고 멋있고 웃겨서요?
웃기다고? 난 딱히 웃긴 성격이 아닌데.
왜 안 웃겨요? 예를 들어 커피를 마시려고 할 때 설탕량을 조절하는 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서 다 식은 커피를 마시기도 하잖아요. 그게 얼마나 웃기고 귀여운데요. 그 밖에도.
그만. 창피하니까 그만해. 네가 날 열심히 관찰하고 있다는 건 알겠어. 하지만 나는 연애 자체에 관심이 없어. 그래서 너랑도 사귈 수 없고.
왜 관심이 없어요?
우리 부모님은 연애해서 결혼하셨지만 쇼윈도 부부야. 남들 앞에서는 사이가 좋은 척하지만 집에서는 대화도 거의 안 해. 매일 지겹고 따분하게 지내시는데 나는 어렸을 때부터 그런 모습을 보면서 컸어. 그래서 연애가 즐거울 거란 생각도 안 들고 하고 싶다는 생각도 안 들어. 그래서 너랑은...
그럼 내가 너한테 연애의 즐거움을 알려줄게.
츠키유키. 내가 상사한테 반말하지 말라고 했지. 이 머릿속에 뭐가 들긴 든 거야?
아, 죄송해요. 연애에 관심 없다는 건 알겠어요. 그럼 제가 싫어요?
아니, 그럴 리가. 싫어할 이유가 없잖아.
그럼 전 효우자키 씨를 포기하지 않을래요. 계속 대시해서 저를 다시 보게 만들 거예요.
그 프로젝트는 승인 못 해줘.
아니요, 제가 이미 승인했어요. 그렇게 나는 차였음에도 불구하고 대시하기 작전에 들어갔다. 다음날 아침 일찍 출근한 나는 아침 조회 시간 전에 정리하고자 하는 일을 하고 있었는데
좋은 아침이에요. 선배도 일하고 계셨어요?
내게 말을 건 사람은 옆자리에서 일하는 히카제 카제노, 23살.
밝은 성격으로 모든 직원들에게 귀염을 받는 내 후배다. 어, 너도?
네, 저희 말고는 아직 아무도 안 왔네요. 저기, 누가 오기 전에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요.
응? 뭔데 그래?
저요. 항상 다정하고 듬직한 선배를 좋아해요.
아, 히카제. 아, 미안. 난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 그래봤자 차이긴 했지만 아직 포기는 안 했거든. 그러니까 네 마음을 받아줄 수는 없어.
혹시 그 사람 효우자키 씨예요?
그걸 어떻게?
어떻게 알긴요. 선배는 일하면서 효우자키 씨를 엄청 힐끗거리잖아요. 좀 더 일하는 데 집중해요.
아, 미안. 그나저나 알고 있었구나. 창피한걸?
뭐, 그걸 눈치챘다는 건 나도 그만큼 선배를 계속 쳐다봤다는 뜻이지만. 선배는 제가 싫어요?
아니, 그럴 리가.
그럼 전 선배 포기 안 할래요. 계속 대시해서 절 다시 보게 만들 거예요.
뭐라? 어제 내가 한 말이랑 비슷한 것 같은데. 혹시 카제노는 나랑 같은 처지인 건가?
이건 대결이에요. 저랑 선배 누가 먼저 좋아하는 사람을 돌아보게 만드는지요. 전 절대 질 생각 없어요.
<laughs> 좋아. 나도 절대 지지 않겠어. 점심시간. 나는 본격적으로 대시하기 작전에 들어갔다. 효자키 씨, 도시락을 싸왔는데 같이 드실래요? 봐요. 맛있게 잘 된 것 같은데.
츠키유키, 너 요리 잘하는구나. 되게 맛있어 보인다.
효카, 네가 좋아했으면 하는 마음으로 애정을 듬뿍 담아서 만들어봤어.
어제 한 말 벌써 까먹었어. 이걸 잡아당기면 그 텅 빈 머리가 툭 하고 떨어질 것 같은데.
으악, 숨 막혀요. 숨 막혀. 기억해요. 존칭 안 붙이는 거랑 반말 금지. 아, 그니까 제 넥타이 좀 놔주세요.
점심 정도는 같이 먹어도 좋아. 하지만 딱히 너랑 같이 먹고 싶은 건 아니야. 난 그저 도시락이 목적일 뿐이지.
츤데레예요?
나는 그런 성격 아니거든? 진짜로. 선배, 같이 점심 먹으러 가요.
아니, 난 효자키 씨랑 그나저나 달라붙지 마.
지금은 점심시간인데 뭐 어때요?
그게 아니라.
뭐야 이 둘? 신성한 직장에서 꽁냥대다니. 츠키유키 쟤는 분명 나를 좋아한다고 포기하지 않겠다고 했으면서 다른 여자랑 저렇게 사이좋게 지낸단 말이야? 아니지. 내가 이걸 왜 신경 쓴담? 츠키유키가 누구랑 꽁냥대건 나랑은 상관없잖아. 애초에 연애에 관심도 없으면서. 츠키유키, 둘이서 점심 먹고 와. 나는 네가 싸준 도시락을 옥상에서 혼자 먹을 테니까. 그럼 이따 봐.
아, 효자키 씨 잠깐. 아, 벌써 가버렸잖아.
효자키 씨는 내 도시락을 들고 엄청난 속도로 나가버렸다. 뭐 도시락을 먹어준다면 만들어온 보람은 있겠지만.
실수한 걸지도 모르겠다. 방금 나 마치 츠키유키를 좋아해서 다른 여자랑 친하게 지내는 걸 두고 보지 못하고 도망친 여자 같잖아. 난 정말 츠키유키에 대해 아무 생각도 없는데, 없어야 맞는데. 그도 그럴 게 좋아했으면 애초에 고백을 거절하지 않았을 거 아니야. 그래, 틀림없어. 나는 츠키유키를 좋아하지 않아. 하지만 이 도시락은 너무 맛있다. 행복해. 츠키유키가 만든 도시락과는 사랑에 빠진 나였다.
다음날 점심시간. 오늘이야말로 효자키 씨와 단둘이서 점심을 먹으려고 했는데. 히카제, 넌 왜 여기 있어?
저도 점심 메이트에 끼워줘요. 그래도 되죠, 효자키 씨?
응, 좋을 대로 해.
근데 효자키 씨는 선배를 어떻게 생각하세요?
도시락 만들기 달인. 츠키유키, 오늘도 네 도시락은 최고야. 고마워.
도시락을 칭찬해주는 건 고맙지만 연애 상대로 보는 건 아니네요.
그럼 선배는 제가 데려가도 되죠?
당연하지. 맘대로 해. 애초에 난 연애에 관심 없어.
당황한 건가? 혹시 내가 신경이 쓰여서?
왜 관심이 없어요?
우리 부모님은 사이가 무척 안 좋으셔. 어렸을 때부터 그런 모습을 보고 자랐더니 연애라는 게 좋은 거라는 생각이 안 들어서.
하지만 효자키 씨의 부모님께서는 대단히 행복한 일이 있으셨잖아요.
그런 일이 있었나?
그럼요. 효자키 씨가 태어난 일이죠. 연애라는 건 힘들 때도 슬플 때도 있지만 기적처럼 행복할 때도 있어요. 저는 효자키 씨랑 같이 그 행복을 찾아가고 싶어요.
무슨 소리야? 우린 딱히 사귀는 것도 뭣도 아닌데.
그럼 사귀자, 효가. 단 한순간도 너를 지루하게 만들지 않을게.
말했지? 상사한테는 존댓말을.
에이!
어? 뭐 하는 거야?
두 분만의 공간에서 좋은 분위기가 흐르길래 저의 분위기 절단 능력으로 갈라버렸어요.
분위기 절단 능력이라니. 무슨 만화에 나오는 초능력이야? 히카제가 분위기를 갈라놓은 덕분인지 그 후로 우리는 셋이서 즐겁게 점심 식사를 마쳤다.
내가 없었으면 두 사람의 관계가 진전됐을지도 모르겠어. 나도 더 열심히 노력해야지.
좀처럼 효자키 씨랑 가까워지기는 어렵네.
츠키유키가 만든 도시락 오늘도 진짜 맛있었다. 행복해.
그 후로도 내가 효자키 씨에게 대시하고 히카제가 나에게 대시하는 나날이 계속되었다. 히카제가 자꾸만 나에게 달라붙는 바람에 효자키 씨의 눈초리가 따가울 때가 많다. 그러던 어느 날 나는 큰맘 먹고 데이트 신청을 하기로 했다. 해리포터와 축복받은 아이 연극 티켓이 2장 있는데 괜찮으시면 같이 가실래요?
연극? 가보고 싶긴 하다.
좋았어. 걸려들었다. 효자키 씨가 해리포터를 좋아한다는 건 이미 알고 있었지.
와, <laughs> 저도 같이 갈래요.
아니, 하지만 티켓은 2장밖에 없는데.
전 제 돈 내고 갈게요.
이런, 이렇게 되면 둘이서 갔다 와라고 할 텐데. 그런데 효자키 씨가 내 손에서 티켓을 한 장 꺼내더니
나랑 둘이서 가. 이건 상사로서의 명령이야. 알겠지, 츠키유키?
네!
효자키 씨, 선배랑 둘이서 가고 싶어 하더니 어쩌면 선배를...
연극을 보고 나오는 길 진짜 재밌었네요.
응, 연극으로 보는 해리포터도 멋있었어. 아, 오늘은 너한테 주고 싶은 게 있는데.
뭔데요?
너는 나한테 항상 맛있는 도시락을 챙겨주니까 그에 대한 보답으로 만들어봤어.
직접 만든 거예요? 감사합니다. 열어봐도 돼요?
응.
이건
보름달 모양의 케이크에 화이트 초콜릿을 덮어서 눈을 표현해봤어. 츠키유키 네 이름에 달과 눈이 있어서 그걸 케이크로 만들어본 건데 어때?
너무 기뻐요. 저희 집 가보로 삼을게요.
아니, 그럼 썩어버릴 테니까 그 전에 먹어.
그럼 동족을 먹는 거잖아요.
뭐 어때?
이거 먹고 내일부터 일주일간 나가는 출장도 힘낼게요.
그러고 보니까 출장이었지?
저를 일주일 동안 못 만나게 돼서 섭섭하세요?
아니, 전혀.
난 일주일 동안 너를 못 만난다고 생각하니까 섭섭한데. 전화해도 돼? 늘 그랬듯이 꾸중을 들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뭐, 한 번 정도는.
어? 예상치 못한 반응인데? 그래도 전화해도 된다니 다행이다. 내일부터 시작되는 출장도 힘내자.
츠키유키와 헤어지고 난 후. 내가 왜 이러지? 반말하는 부하한테는 주의를 줘야 하는 거잖아. 하지만 츠키유키가 이러는 건 싫지 않아. 그야 건방지긴 하지만. 이런 생각을 하다니 마치 내가 츠키유키를...
출장에서 돌아오고 출근을 했더니 신경 쓰이는 부분이 있었다. 저기 효자키 씨 자리에 모르는 사람이 앉아있는데?
효자키 씨는 지금까지 쌓은 실적이 좋은 평가를 받아서 해외 본사로 발령났어요. 선배가 출장 간 사이에.
뭐?
난 그런 얘기 못 들었는데?
아마 선배를 못 만나게 되는 게 마음이 아파서 말을 못 하셨나 봐요. 하지만 저는 직접 만나서 얘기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거 효자키 씨가 타는 비행기 편이랑 시간이에요. 전에 여쭤봐뒀거든요. 지금 가면 늦지 않을 거예요. 배웅하러 갔다 와요.
고마워. 넌 정말 좋은 녀석이야. 갔다 올게.
좋은 녀석이라. 이런 좋은 사람을 차버렸으니까 꼭 행복해야 돼요. 안 그럼 용서 못한다고요. 선배 파이팅.
공항에서 그녀를 찾아다니던 그때. 찾았다. 아, 도망가잖아. 난 온 힘을 다해 쫓아갔다. 효자키 씨 발이 엄청 빠르구나. 아, 왜 도망을 가요?
도망가는 거 아니야. 공항에서 달리면 건강해진다고 잡지에 써 있었어.
그거 완전 가짜 정보잖아요. 아, 잡았다. 이렇게 도망칠 것까진 없잖아요.
그치만 네 얼굴을 보면 떠나기가 어려워지니까.
왜요?
난 해외 본사에서 근무하는 게 꿈이었어. 그럼 해외로 발령이 났을 때 기뻤어야 했는데 맨 처음 든 생각이 널 만나지 못하면 외롭고 힘들겠다는 거였어. 그 생각이 드니까 아무리 둔감한 나라지만 이제 모를 수가 없었어. 내가 널 좋아한다는 걸. 나는 나만의 확고한 신념으로 연애라는 걸 불신하는 사람이었는데 너를 향한 내 마음이 그 불신을 산산조각 내고 말았어. 나는 평생 연애 같은 거 안 할 생각이었는데 그래서 힘든 이별도 없을 줄 알았는데 너 때문에 해외로 나가는 게 너무 마음 아프잖아. 얼굴 보면 더 힘들어질까 봐 안 만나고 갈 생각이었는데.
효자키 씨, 저도 최선을 다해 일해서 해외 본사로 발령을 받을게요. 그러니까 저를 믿고 기다려주세요.
그야 넌 일을 잘하니까 불가능은 아니겠지만 엄청 힘들 거야.
내가 누구보다 사랑하는 효카 너랑 같이 일할 수 있다면 아무리 힘든 일도 견딜 수 있어. 네 곁에 있는 게 내겐 가장 큰 행복이니까.
츠키유키. 내가 언제 존칭 떼고 반말해도 된다고 했어? 꼭.
아, 뼈 부러지겠어요. 아, 이젠 사귀는 사이니까 그래도 되잖아요.
그건 그렇네. 하지만 좀 건방지기도 했고 추억도 남길 겸 꼭.
아, 이왕이면 좋은 추억을 남겨주면 안 돼요?
좋은 추억이라. 그럼 이거면 돼?
네, 좋은 추억이 될 것 같아요.
그럼 난 갈게. 널 믿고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너무 무리하지 말고 힘내.
네, 그 기대에 꼭 부응할게요. 전화랑 문자도 자주 할게요. 효자키 씨가 외롭지 않도록.
난 딱히 외로움 안 타거든?
아까는 만나지 못하게 되면 외로울 것 같다면서요.
말하지 말걸 그랬다. 창피해.
그렇게 우리는 사귀는 사이가 되었다. 그리고 1년 후 나는 해외 본사로 발령이 나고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일을 하고 있다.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이 행복한 나날들을 소중히 하며 살아가야지.